사 차 산업이라고 해서 자기들도 다 뛰어들 거 아닙니까? 운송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러한 요소들로 인해서 발전을 좀 못한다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 사람 중 한 명.
음.
존경하고 사랑하는 택시 가족 여러분, 저를 비롯한
거대 기업을 앞세우고 영세하고 가난한 택시를 짓밟히고 현 정부를 저는 분명히 각성을 하라고 촉구합니다. 투쟁!
벌이가 너무 안 돼요. 하루에 오만 원 못 벌 때도 많아요.
일본 택시는 열두 시간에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나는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렸어요. 그건 완전히 칼치기 하고 돌아다녀야 돼요. 그냥 하루에, 하루에 오백 킬로미터 달리는 택시기사하고 삼백 킬로미터 달리는 택시기사하고 누가 사고를 많이 내요? 당연히 요금이 싸기면은 한국의 택시기사가 사, 사고가 많은 거예요, 그게.
카풀을 반대하는 게 아니고 우리 카풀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반대하는 게 아니라 카풀 인정을 해요. 인정을 하는데 그 시간대가 문제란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택시가 수요 부담, 손님이 타려고 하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건 충분히 이해를 한다고.
아니 아니
카풀의
상관이 없다는 거지.
그게 아니죠.
정책적으로.
카풀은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카카오를 허가를 내주면 그 컴퓨터 만지는 애들이 사 차 산업이라고 해서 자기들도 다 뛰어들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택시 산업의 그 운송은 어떻게 되겠어요? 예?
이제 기존 어떤 근로자들의 이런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이런 어떤 콘텐츠 산업들이 이러한 요소들로 인해서 발전을 좀 못한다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라서
음. 음. 네. 음. 음. 생계에 정말 이제 피해가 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아무래도 어떤 수요가 좀 낮아지긴 하겠죠.
음. 택시기사분들보다는 좀 이런 콘텐츠 산업을 더 이제 지지하시는 쪽이고.
예, 예, 맞아요.
음. 카카오 카풀이 만약에 들어오면은 그거 이용하실 생각은 있으세요?
어, 솔직히 없어요.
어, 없다.
저는 싫어요. 서민을 둘 다 죽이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이쪽도 죽이고 사실 그 카풀 하시는 분들이 카풀한다고 돈 많이 못 벌고는 플랫폼이 다 가져가잖아요.
음, 음, 음.
카카오 측에서.
네네네.
그리고 오늘 보셨어요? 카카오에서 무료 카풀 풀어, 풀어버린 거?
예.
저거 시위하는데 사람들 불편할 때 이용하려고.
아, 그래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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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도덕이 없다.
그거 완전 상도덕이 없는 짓이죠, 그게. 네, 솔직히 어, 그거 보고 좀 소름 돋더라고요. 이게 언제 그 대기업의 화살이 서민을 겨냥할지 모르잖아요.
음,
근데 그 피해자가 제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좀 되게 정나미가 떨어지더라고요.
음, 음, 음.